지사님, 경남 공감에 대해서 제가 했는데 한번 봤는데 제가 경남 공감에 대해서 서면 질문을 넣었거든요.
예, 예.
예, 넣었는데 5만 부에 대해서 무슨 동에 누구한테 배부되느냐라고 했더니 정보 공개에 의해서 해서 원한다. 제가 이렇게 답변을 받았는데 제가 이랬습니다. 주민등록번호 달래 한 것도 아니고 전화번호 달래 한 것도 아니고 주소를 명확하게 달래 한 것도 아니다. 누구가 최소한 경남 공감을 볼 수 있으면은 최소한 전부 다 이름이 다 공개된 사람들인데 견제기관에 있는 의원이 달란다고 안 준 데 대해서 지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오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요. 5만 부 중에서 17,500부는 도와 각 시군 읍면동에 직접 기관 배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우편으로 가는 것도 대부분이 기관 단체에 배부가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개인 구독자의 경우에는 2270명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신청을 했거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우편 발송을 통해서 배부를 하고 있는데, 그분들은 그러니까 뭐 이름이든 주소든 개인의 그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굳이 꼭 그분들이 무슨 뭐 이 잘못한 게 있는 것도 아닌데, 그 본인들이 개인정보를 원래 사용할 목적 이외의 용도로 사용하기가 좀 어렵다고 보고, 비식별 정보로, 그러니까 이름에만 동그라미를 하고 그 다음에 사는 동까지 아마 그 표시해서 제출해 드린 것으로 그렇게 저는 보고를 받았는데요.
예.
이 부분은 오히려 의원님께서 조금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될 내용 아닌가 싶습니다. 5만 부 중에 다른 부분들은 이미 다 어디로 가는지가 확정돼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다만 2270부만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사님 제가 처음에는 정확하게 좀 달라고 했는데 내가 행정사무감사를 한다고 보는 것 같으면 자료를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면 되는지 되냐? 그러면 최소한 방금 이야기했듯이 이 정도는 제가 양보를 했거든요. 그런데 아직 못 받고 있습니다. 지사님 줄 그런 의향은 지시를 해서 제가 만약의 경우에 제가 정보를 해가지고 공개 위배가 된다면은 제가 받아가지고 그 사람이 누출이 되고 이래 하면은 제가 법적으로 책임지면 되잖아요.
아니요, 비식별 정보로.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신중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게 답변에 보니까 어르신 이용 경로당 마을회관 자활센터 이런 식으로 장애인시설하고 이렇게 보내는데 경기도에 보는 거는 보이스 아이코트를 도입하면은 한번 화면 한번 띄워보세요. 보이스 아이코트에 대해서. 예. 이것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탁 갖다 대면은 소리도 해가지고 말로서도 해서 한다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도입할 좀 의사가 없으신가요?
어떤 내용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산이 수반되는 겁니다만 제가 볼 때는 큰 예산이 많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예, 도민들에게 홍보 효과가 있는 내용이라면 적극적으로 도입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검토 한번 해봐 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나 여론조사를 한번 해봤습니까? 경남 공무원에서 어느 부분들이 잘한다, 잘 못한다, 좋다, 나쁘다 이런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매년 9, 10월경에 설문조사를 통해서 구독자들을 대상으로 전체는 아니고요.
예. 예.
그중에 이제 샘플 조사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연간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제의 도정이나 의정이나 시군 소식에 가장 관심이 있다라고 이렇게 많이 좀 표현을 하는 것 같던데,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우리 이 도하고 전북 도하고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화면. 우리는 5분 발언이나 도정 질문이나 이래 하면은 예, 누가 뭐 했다고 깨끗이 잘 돋보기 쓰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전북 같은 경우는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의정 소식지가 아주 멋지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의정 소식지는 도의회에서 발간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경남 공감에는 매달 발간하기 때문에 우리 의원님들 활동 중에 일부 그 부분을 할애해서 그걸 소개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저게 화면을 봐도 보기 좋지 않습니까? 좋은 거는 도입을 해야 되죠.
그렇죠. 예, 하여간 전 도의회에서도 적극적으로 의원님들 활동을 도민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또 의정 소식지가 활발하게 좀 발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무튼 도와 의회가 의논을 해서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좋습니다.
이 어떤 일자리가 좋은 일자리인가요?
질문의 취지를 다시 한 번만 좀 말씀 주시겠습니까?
숫자를 늘리기 위한 일자리 창출이 아니고 일자리를 늘리기 위한 경상남도의 대책은 어떤 게 있는지 말씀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일자리에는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행정의 가장 기본적인 목표고요. 말씀 주신 대로 좋은 일자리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일자리 중에서 나쁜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로 전환시키는 영역이 있고, 또 새롭게 좋은 일자리를 만드는 부분이 있고, 또 고용위기 시에 지금과 같은 고용위기 시에 도민들의 고용위기를 지원하기 위한 공공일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기본적으로는 민간에서 창출되는 좋은 일자리가 많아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다만 공공일자리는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경제위기 시에 민간이 신속하게 대응하기 어려운 경우에 또는 민간 일자리가 경기 침체로 인해서 줄어들 경우에 이를 고용절벽이나 고용위기에 빠진 도민들을 위해서 공공일자리를 직접 일자리 예산을 통해서 창출하고 있는 그런 방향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사님 언론에 게재된 그 내용을 한번 보면은 전국경제인연합회와 한국중견기업연합회하고 벤처기업협회가 공동으로 230개사를 갖다가 대여해서 대기업 28개, 중견기업 28개, 벤처기업 174개사를 대상으로 했는데 기업 규제 강화에 대한 기업 인식조사에서 86.3%가 국내 고용이나 투자를 줄이고 사업장을 해외로 이전할 수 있다라고 이랬습니다. 이것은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면 결국 좋은 일자리는 기업들이 만드는 것이잖아요. 기업들은 정부가 경상남도가 기업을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여건과 환경을 좀 만들어 달라. 지금 그래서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좋은 일자리가 생기고 롱런할 거 아니냐. 저는 그래서 지사님이 지금 좀 더 일회성, 아르바이트성 이걸 일자리라고 이렇게 우리는 하지 말고 경상남도만큼이라도 좀 더 좋은 일자리를 할 수 있도록 어려울 때는 기업도 규제를 좀 완화를 시켜줘야 된다. 기업을 사놔야 우리가 돼지를 키울 때 결혼해가지고 잡아먹고 하더라 그래도 기업도 일이 어려울 때는 키워놔 놓고 우리는 해야 된다. 저는 이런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지사님 좀 더 신경을 써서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의원님, 그 규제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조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기업이 해외에 진출할 때요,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특히 부울경의 제조업 기업들이 해외에 진출할 때 가장 해외 진출의 가장 큰 이유가 저임금 활용입니다. 지금 작년에 우리 부울경 상공회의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전체 해외 진출한 기업 중에서 44.2%가 우리 낮은 임금을 찾아서 해외로 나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 국내에서는 그러면은 그 저임금, 최저임금도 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 저임금 기업이 계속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되냐? 그 부분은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 환경이라든지 기업의 유지에 필요한 전력 사용이라든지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이 실질적으로 국민의 세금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에 따른 혜택이 국민들에게 좋은 일자리, 좋은 임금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그런 한계 기업들이 계속 국내에 유지하고 있는 것이 꼭 국내에 바람직한 거냐? 오히려 국내에 있어야 될 기업들은 기술 개발을 통해서 생산성과 경쟁력이 있는 기업들이 제조업에서도 스마트 공장이나 스마트 기업으로 전환하는 그런 기업들이
동남권 신공항의 가덕도의 최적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가덕도 이외에는 대안이 없다고 봅니다.
예?
혹시 다른 대안이 있으시면 의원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잘, 발음이, 예.
가덕도 이외에는 부울경 동남권 신공항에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아, 대안이 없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가덕 신공항이 지금 동남권 신공항에 필요한 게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무조건 해야 된다.
하나는 동남권이 동북아의 새로운 물류 플랫폼, 물류 허브, 그리고 고부가가치 물류산업, 특히 스마트 복합 물류산업을 육성시키기 위해서는 24시간 화물 운송이 가능한 공항이 불가피합니다. 왜냐하면 부산항의 그 물동량이 환적 화물로는 세계 2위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컨테이너만 싣고 와서 다시 싣고 나가는 이런 방식으로는 부가가치가 대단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걸 부가가치를 높이려면 가공을 해야 되는데, 가공을 하면은 항구에서 해운으로 들어온 화물의 가공 이후에 20%가 항공 화물로 전환이 됩니다. 해운 화물의 20%가 가공을 거치면, 왜냐하면 포장을 소포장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그 가공을 거쳐서 고부가가치 그 제품으로 전환이 되면은 신속하게 이동을 해야 되는 물량이 20%가 생기는데, 지금은 우리 동남권의 부울경 자유무역지역에서는 그런 가공산업을 발전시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김해공항이 심야에 화물기가 뜨고 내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공항 항공 화물 운송 자체가 불가능한 그런 공항이 되어 있습니다. 여객으로도 미어 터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동남권의 경제적인 물류산업을 활성화시키고 육성시키기 위해서도 반드시 24시간 공항이 필요한데요. 그런 24시간 공항을 만들기 위해서는 현재로서는 유일한 입지가 가덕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덕도 우리가 김해공항이 생기고 난 뒤에 김해 발전과 경남 발전에 대해서 영향을 미친 영향은 얼마 된다고 보십니까?
공항은, 지방공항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객 운송뿐만 아니라 특히 우리 부울경 같은 경우에는 산업이 발전된 곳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는 산업이 첨단화되기 위해서는 공항이 제대로 된 화물 운송이 가능한 공항 없이는 첨단 산업을 발전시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가덕도가 예비 타당성 조사, 사전 타당성 조사 할 때에 김해가 1등이고 밀양이 2등이고 가덕도는 3등으로 되어 있고 가덕도는 2011년도에 했을 때에 이미 미달이라고 평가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방금 지사님 말씀대로 가덕도를 해가지고 하는 것 때문에 세계로 뻗어가는 거 좋죠. 인정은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볼 때는 여건이 맞아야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25일 날 좀 들었어요. 25일 날 우리 대통령께서 가덕도의 신공항 예정을 보면 가슴이 뛴다 이렇게 했는데 가슴이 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덩달아서 우리 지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경남, 울산, 부산이 한 목소리를 냈으니까 힘을 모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받아들여야 되나요?
2016년에 ADPI 용역에서 김해, 밀양, 가덕도로 나온 건 그 결과에 대해서 부울경에서도 검증을 한번 거쳤고요. 그 다음에 그 검증 결과 이건 문제가 많다라고 해서 총리실의 검증위원회 구성을 요청을 하고 총리실에서도 검증을 거치지 않았습니까? 그 결과의 핵심이 뭐냐 그러면 김해는 이대로 만들면 공항이 안전하지 않습니다. 김해 방향에 새롭게 만드는 활주로에 아니죠.
그거는 지사님 생각이고요.
전문가들의 결과가 그렇게 됩니다. 총리실 검증위원회 결과가 뭐냐 그러면
지금 세계적인 항공사가 정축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빠르게 해서 경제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총리실 검증위원회에
지금 이제 거기 하는 것 같으면은 데이터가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김해공항 확장에 대해서 8번의 용역을 했는데요.
그래서
7번이 불가능하다고 나왔습니다. 유일하게 ADPI 용역 박근혜 대통령 때만 가능하다고 나온 겁니다.
어떤 식으로 했는지 모르지만 지사님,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제가 언론에 난 거를 갖다가 좀 서거를 했는데요. 지사님 지금 이제 부산시, 잠시만요.
아니, 저도 답변할 기회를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부산 시민도 54%가 가덕도 찬성을 하지 않았습니다. 언론에 난 거 보면은 제가 여론조사 한 게 아니고 그랬는데 이것을 한다는 것은 대단히 죄송하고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갑론을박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니, 제가 답변하는 건 시간에 포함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니, 제가 시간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갈 길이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다시 제가 좀 한 거 말고, 예, 가덕도에 대해서
그 가덕신공항에 대해서는 의원님께서 방금 주신 말씀을 포함해서 질문을 주시면 얼마든지 관련된 자료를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좀 들어가시고 제가 하는 언론에 난 걸 갖다가 보고 참고를 하셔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지사님, 정말 저는 대단히 그게 한 거는 유감스럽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지사님 논리는 지사님 논리를 맞지만 언론에 다들 전문가들이 이래 게재해 놔놓은 거 보면은 제가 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료를 충분히 보시면 의원님도 유감도 해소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언론에 난 것을 한번 제가 좀 간추려서 나왔는데 우리 의원님이나 도민들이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토부는 문제를 알면서도 법안에 찬성하면 직무유기 성실 의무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다는 외부 법률 자문까지 받았습니다. 또 국회에 제출한 대외비 문건에서도 가덕도는 육지와 멀리 떨어진 외해에 있어 지반이 내려앉고 부동 침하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수심이 21m에서 17m에서 21m 정도 되기 때문에 매립하는 데만 6년 이상이 걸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건 제외하고, 그다음에 진해 비행장과 공역을 중첩되면서 생기는 관제 업무 혼선이 항공기 안전성을 크게 위협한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김해공항과 가덕도 신공항을 따로 운영하는 복수공항 체제의 경우 돛대산에 추락할 위험이 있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운영면에서도 항공사는 국제선만 이전할 경우 항공기 운영비의 비효율성 증가가 되고 환승객 이동 동선이 증가 등 어렵다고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환경성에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경남 기후위기 비상행동에 경남환경운동연합은 안전성 확보가 되지 않고 심각한 환경을 훼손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형 보전 1등급이고 해양 생태 1등급이고 생태 자연 1등급이고 산림유전 자원 보호구역이며 가덕도 1km 이내에 천연기념물 179호로 지정된 낙동강 하류 철새 도래지가 있다 했습니다. 또 가덕도는 대구와 숭어의 산란지라고 했고요. 대외 또 문건에서 가덕도는 최소 12조 6천억이 들고 최대 28조 6천억이 든다 했습니다. 김해 신공항은 확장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 6조 9천억이 된다고 했습니다. 건설 계획보다 경제성이 떨어진다고 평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주대 교수, 유 교수 같은 경우에는 특별법은 국가계획의 위계를 무시하고 추진하는 상황, 실시 설계가 완성되기 전에 초기 건설 공사에 착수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했습니다. 김해 신공항을 특별법 통과하다 확장하면 2, 3년 걸릴 거면 충분하게 되는데 이미 정부에서 제6차 공항개발종합계획에 2021년부터 25년까지 되어 있습니다. 있는데도 여기 하지 않고 3, 4년, 2, 3년 걸릴 것을 지금 현재의 가덕도 하는 것도 뭐 매립하는 데만 7년 정도 걸린다 했는데 이거 하게 되면 엄청나게 소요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토교통부의 16쪽 보고서에 이렇게 간추린 내용들입니다. 더군다나 세계적 항공사는 통상 1국 1공항만 취항하는 게 원칙을 내세우고 있다 했습니다. 그래야 이익이 생기니까 가덕도 공항이 생기면 인천까지 가지 않고 유럽, 미국 등 노선 탑승을 할 수 없답니다. 정치인들이 선전선동에 국민들을 우롱하는 처사다라고 언론에 게재됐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43배가 되는데도 상하이가 기항지고 친선이나 간선이나 청도, 광주 같은 경우는 로컬 공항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일본 고베 공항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고 김대중 전 대통령도 무안에 국제공항을 만들어 전라도 도민들이 인천 가지 않고 무안에서 세계로 이렇게 했지만 지금 어떠했습니까? 지금 적자 공항입니다. 이렇게 허덕이고 있는 것이 국민들의 세금이 얼마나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부산들을 좋아하는 것 같으면 우리 경상남도 지사께서는 부산시장으로 가서 해가지고 아주 멋진 계획대로 하는 것 같으면 멋진 그런 시장이 한번 되어봤으면 저는 좋겠습니다.